금주에 읽어주는 내고장 마포 시간입니다. 마포구는 올해 국가보훈대상자에게 지급하는 보훈수당을 인상하고 명절 위문금을 신설했습니다. 국가에 헌신한 유공자분들을 위한 예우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 내린 결정인데요. 오늘은 보훈수당 인상 및 명절위문금 신설에 대한 관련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올해부터 삼 개월 이상 구에 거주한 유공자에게 지급하는 보훈예우수당과 참전명예수당을 기존 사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만 원 인상했습니다. 이는 삼천여 명의 유공자에게 지급될 예정이며 매월 십오일 유공자 본인의 계좌로 지급됩니다. 단 참전명예수당과 보훈예우수당은 중복 지급이 불가합니다. 신청은 신분증과 국가유공자증, 통장 사본을 지참해 동주민센터에 방문하면 됩니다. 한편 구는 추가적으로 명절위문금 삼만 원을 신설해 기존 보훈수당을 받는 계좌로 설과 추석에 별도 신청 없이 지급합니다. 또 유가족 처우 개선을 위한 사망위로금, 유공자 복지를 위한 위문금, 현충일 추념식 참배 유족 수송 차량 지원, 위문행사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합당한 예우를 받지 못하는 유공자가 없도록 적극 발굴하고 예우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